좀 이제 많이 늘었는데 옛날보다. 어?
많이 늘기는 뭐 많이 늘어.
아따, 세 마리 올리고야.
세 마리는 올린데 좀 늘었는데 옛날. 이 스파르타로 공부를 좀 쉬어야 되겠다.
십오 대, 십오 대
방을 보고 또 있는 그놈 한 놈이라지 아닌데 밑에 또 있나? 그놈 한 놈이 쳤나?
두 마리, 두 마리네, 두 마리.
쫓겨난 것도 말이고.
아까 많이 올리네.
어, 한 마리 또 올라오네.
밑에 또 한 마리 또. 고등어에 고기 안 붙는 애 보니까.
갈치가 낫는 것 같아요.
저 깔치가, 깔치가 많습니다.
고등어, 고등어 안 붙는
예. 깔치 아까 밑에 세 개가 나왔고.
예.
이거 좁아서 뭐 한다고.
참, 그거 요거 왜 좁노?
그래, 뭐 한다고 그래. 바꿔서 산테 그래, 내가. 내가 저번에 오가, 여, 여고가 내가 제일, 이, 이 자리가 제일, 제일 많이 잡고 왔는데.
제일 느린데, 요가.
어.
<laughs> 아이고, 참.
제일 많이 잡고 왔네. 이거는 내하고는 풍당, 풍당이 안 돼. 늘어서 안 돼. 저번에 한참 담가놨으면 다 까먹었어.
또 한 마리 붙어있네.
다 까먹었어. 운동하면 뭐.
입질을 많이 했네.
예, 많이 했어. 내가 같이 올리라는 성격에. 내가 입질은 많이 했네.
아, 입질을 많이 했네.
같이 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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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라는 성격에. 예. 아까는
쑥 올리가 바늘을 잡고.
너무 길다.
아, 일 미터 이십 정도만 하면 되는데.
일 미터 이십도 안 돼.
예.
꿀치네.
이거
무채 불치고.
아, 형님 꿀지 아요.
오래 당하는 꼬리 잘라 먹어.
그래, 오래 당하는 꼬리 잘라 못 뺐다. 근데 나섰다. <laughs> 뭐, 꼬랑대기 묻진 않았겠네. 뭐, 꼬랑대기 이시나 무시나 뭐.
얼마 지나가면
두 마리는 되겠던데. 그래. 두 마리는 무게가 두 마리 무게인데. 한 마리 더 있을지 모른다.
어, 또 있을 거야.
<laughs> 또 이제 줄 잡고 있는 사람이 안다.
너 있네.
줄 잡고 있는 사람이 알아.
골치가
그렇게 튀 뭐 맛있습니까? 술안주, 소주 안주.
지금 이제 맛이 올랐다.
아, 밑에 큰 거 있다.
진짜로. 에이, 큰 게 있다, 그놈. 이제 감점하이소.
없다.
에이, 두 마리가.
두 마리 다 굽니까?
에, 두 마리지. 확실히 없는십니까? 한번 보이소. 아이고, 없다. 두 마리.
두 마리.
얼음 다 덮어가네.
야, 사장님 앞에는 좀 놀러 옵니까?
예. 똑같이 뭐, 한 배에서 낚시하는데 뭐, 어디 많이 나오고 자기 나오고 하겠나.
몰라, 간다고 놀러 오고.
뭐, 여덟 마리에서 열 마리에서 이리 타는 때가 있더나. 밤새도록 못하면 뭐, 결국 뭐, 몇십 마리 잡고 그러지 뭐.
뛰어야 돼.
입질은 다 했는갔는데,
지금 다 했어.
그래도 뭐, 안 무는 것보다 훨 낫다. 자놨다나, 그지요?
괜찮습니다.
응. 오늘 뭐, 멀리 안 나왔나? 아이고, 사람 죽겠다, 씨.
아, 내 막, 최고만이 열, 열 배 많이 샀지.
<laughs> 아이고, 가깝게 가서 기름값 애기라고 가깝게 가고 고기 안 물어봐라. 그놈 진짜 할 짓인가, 씨. 조금 더 쉬고, 뭐, 조금 더 낚는 게 낫지. 잘든 크든 입질이 많아야 사람이 안 심심하지, 밤새도록. 고기 어디로 갔노?
아, 있어, 벌써.
눈 빠지거든, 눈 빠져.
밑에 바늘에 다 물었는가 봐요.
마리. 끝.